안녕하세요. 종갓집 식탁입니다. 오늘은 잔칫날 잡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준비된 재료 보시면 야채는 집에 있는 거 이것저것 하셔도 되고요. 돼지고기, 소금, 미림, 후추 넣어서 준비했고요. 당면 삼십 분 불렸어요. 시금치 준비했고요. 양념은 참기름, 깨, 설탕, 미림, 물엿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요. 야채 먼저 손질해 볼게요. 양파 썰고 파프리카 집에 있는 거 빨간 거 반, 노란 거 반 채 썰어 주겠습니다. 표고버섯은 기둥 떼고 채 썰어 줍니다. 당면 불려 놓으신 거 반 갈라서 넣으시면 먹기 좋아요. 물 두 컵에 간장 다섯 큰술, 미림 세 큰술, 물엿 두 개, 설탕 두 개, 참기름 두 개 이렇게 섞어서 준비하겠습니다. 달궈진 팬에다가 기름 두르고 우선 밑간해 놓은 돼지고기를 달달 볶아요. 밑간은 소금하고 후추에다가 삼십 분 전에 해놨던 거예요. 반 정도 볶아주면 당근 넣고 볶고 양파 넣고 볶고 버섯 넣고 소금 두세 꼬집으로 간해주세요. 파프리카, 쪽파까지 다 넣어서 달달 볶아서 휘리릭 볶아주세요. 마늘 넣어서 볶다가 마무리로 꺼내놓고 볶았던 팬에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 양념물을 팔팔 끓여주세요. 여기다가 당면을 넣어줄 건데요. 불린 당면 넣어서 끓여줍니다. 끓으면서 참기름을 넣었기 때문에 서로 달라붙거나 눌지 않아요. 요렇게 볶아주면서 물을 졸여주세요.
물기가 다 졸아들면 나머지 시금치 넣어서 숨 죽을 때까지 잠깐 뚜껑 닫아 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버무리면 되고요. 여기에 먼저 볶아 두었던 야채들을 섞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거든요. 야채 다 넣어 주시고요. 야채를 따로따로 볶아야지 익는 속도가 틀리기 때문에 물러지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파프리카나 이런 것들은 아삭한 맛으로 먹잖아요. 그래서 딱 맞게 되었고요. 깨 듬뿍 뿌려서 후춧가루 톡톡 해서 잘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맛있는 잡채가 완성되었어요. 잡채 맛있게 해 드시고, 아, 요렇게 담아봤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